자연에서 찾은 당신을 위한 특별한 솔루션, PROYOU입니다. 왜 PROYOU 화장품이어야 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은 바로 PROYOU 화장품 생산 공정에 있습니다. PROYOU 화장품만의 최적화된 제조 방법과 효능이 입증된 엄선된 천연 성분을 사용해 PROYOU 화장품에서 직접 제조합니다. 또한 성장 속도에 발맞춰 제1공장에 이어 제2공장을 준공하여 증가하고 있는 해외 수요에 적극적으로 대처하고 있습니다. 피부과, 병원과, 전문 피부관리실에서 사용되도록 특별히 개발된 PROYOU 화장품은 계속적인 연구개발과 철저한 품질 관리로 최고의 품질을 유지하는 전문가를 위한 기능성 화장품입니다. 좋은 재료는 좋은 제품을 만듭니다. PROYOU의 엄격한 제조 환경에서 관리되는 고기능성 원료로 OEM, ODM 제품 개발 사업도 함께합니다. 고객들이 요청한 제품에 대한 정보로 판매 시장에 맞는 각종 트렌드를 반영해 최적의 처방을 구성하고 전문적인 디자인 개발팀에 의해 제품 이미지와 로고, 포장까지 제안합니다. 최적화된 원스톱 시스템에 의해 완성되는 최고의 품질로 제품 개발을 위한 PROYOU의 노력은 계속됩니다. 피부관리실과 피부과 병원에서의 사용을 목적으로 개발된 PROYOU 프로페셔널 라인. 인공적인 케미컬 성분을 낮추고 친환경적인 천연 성분의 비중을 높였습니다. 엄격한 미생물 실험과 항온 실험을 거쳐 PROYOU 기술연구소에서 개발되는 PROYOU 화장품. 정제된 온천수로 만든 메타코스 라인과 젊은 고객층도 경제적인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프로리 라인, 피부의 환경 적응력을 높여주는 이코라인을 출시해 더욱 다양한 고객을 만나고 있습니다. PROYOU 화장품은 미래를 생각합니다. 원료의 생산 단계에서부터 제품 완료까지 엄격한 관리와 테스트로 국제 기준을 모두 획득했습니다. 이제 화장품 시장에도 한류의 바람이 붑니다. 1년 내내 무덥고 다습한 동남아시아 지역부터 혹한의 추운 겨울철을 갖고 있는 러시아와 몽골 지역까지 다양한 기후를 가진 세계 여러 나라에 수출되는 PROYOU 화장품은 그 품질력과 기술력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PROYOU만의 피부 과학으로 세계로의 비상을 꿈꿉니다.
PROYOU 화장품은 기능성 화장품을 만들겠다는 의지 하나로 연구 개발에 매진해 왔습니다. 피부 전문가가 사용하는 제품을 만든다는 자부심을 가지고 제조 공정을 직접 운영함으로써 전 세계에서 수입된 최고 품질의 엄선된 원료만을 사용하여 제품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세계 최고의 전문적인 기능성 화장품을 만드는 회사가 되기 위하여 연구개발에 더욱 힘써 항상 앞서갈 수 있는 PROYOU 화장품이 되겠습니다.
자연에서 피부의 답을 얻습니다. 피부만을 위한 선택이 있는 것. 여기는 PROYOU 화장품입니다.